안녕하세요 유즈들, 유채입니다. 오늘은 추구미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요즘에 저는 또 몰랐는데 추구미라는 게 있더라고요. 내가 약간 추구하고 싶은 이제 미적 요소들? 추구미? 그런 말이 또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좀 평소에 추구하는 추구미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하고 오늘도 그새 또 신상이 아주 쫌쫌따리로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신상템들로 메이크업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확인해주시고 그럼 바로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먼저 이 연작 베이스 프렙 사용해줄게요. 근데 제가 약간 추구하는 그런 느낌은 일단 피부 표현이 깔끔해야 합니다. 저는 피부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가지고 어릴 때부터 진짜 스킨케어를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스킨케어도 진짜 꼼꼼하고 약간 이니스프리를 좋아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또 유나님이 모델이셨거든요. 그 맨날 이니스프리에서 그린 티 세럼 그거 유명한 거 알죠? 그거 진짜 열심히 바르면서 스킨 관리에 진짜 진심이었답니다. 그리고 오늘 신상템 사용해줄 건데 요거는 약간 신상이 아닌 듯 신상인 느낌? 에스쁘아 프로테일러 비벨벳 커버 쿠션 뉴클래스 벚꽃 에디션이에요. 제가 아직 피기도 전에 이렇게 에디션으로 나왔는데 아니 케이스 너무 예쁘죠? 비벨벳이 그동안 레드 케이스만 약간 고수를 해왔었잖아요. 그럼 오히려 레드 컬러의 쿠션보단 이런 꽃 컬러가 제 추구미에 조금 더 가깝긴 해요. 뭔가 비벨벳이 이렇게 사랑스러운 컬러감으로 나오니까 좀 다른 느낌이에요. 쿠션 바르기 전에 이거 먼저 사용해줄게요. 이것도 신상이거든요. 삐아 오스테이 컨실러 십칠 호 페어 컬러입니다. 이 삐아가 이 패키지 너무 예쁘게 컨실러가 나왔더라고요. 삐아가 또 은근히 제품력... 어 뭐야? 너무 신기하게 브러쉬가 아니고 스파츌라 같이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이렇게 쓰면 되는 건가요? 헉, 이렇게? 너무 괜찮다! 어머! 밀착을 한번 시켜줘 볼게요. 아니 근데 이렇게 얇게 스파츌라로 바를 수가 있으니까 훨씬 얇게 피부에 도포를 해줘가지고 컨실러 약간 두껍게 조금만 발라줘도 엄청 뭉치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을 좀 방지를 해줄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요즘 다크서클이 심해가지고 이렇게 눈 밑에까지 그냥 확 커버를 다 해버릴게요. 커버력 괜찮은데? 되게 얇게 이렇게 발렸어요. 건조하거나 뭉치거나 하는 거 없이 되게 깔끔하게. 이 컬러가 칠 호 페어 컬러거든요. 컬러감들도 되게 다양하게 나와가지고 컬러 선택하기도 너무너무 좋고 이거 완전 요물템이다. 붉은 이런 여드름 흉터까지는 커버가 완벽하게 되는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커버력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완전 추천. 이렇게 해주고 다시 쿠션 사용해서 그 이십일 호밖에 없어가지고 사실 조금 어둡지 않을까 살짝 걱정을 했는데 컨실러로 조금 중앙 부분을 밝혀주고 시작을 해주니까 칙칙한 느낌 없이 깔끔하게 잘 발리는 것 같아요. 쿠션은 기존과 동일한 제품에 이렇게 패키지만 리뉴얼이 된 거라서 쿠션은 여전히 딱 좋습니다. 아이브로우 사용해줄게요. 제가 요즘 진짜 좋아하는 아이브로우가 이 샤프소심플 아이브로우인데 그리는 것도 너무 편하고 부드럽게 발색도 잘 돼서 진짜 잘 쓰고 있는 브로우예요. 이것도 요물템인데 은근 많이 모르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브로카라 사용해서 눈썹 깔끔하게 컬러 맞춰줄게요. 브로우 카라가 진짜 은근히 이 차이가 그래도 꽤 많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또 눈썹 숱이 많은 편이어가지고 브로우로 컬러를 입혀주니까 조금 더 부드러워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인상 조금 난 좀 센 것 같다, 눈썹이 좀 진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브로우 카라 또 밝은 컬러 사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섀도우 팔레트는 에뛰드 마이 베스트 톤 아이 팔레트 만인의 이상형 컬러입니다. 에뛰드에서 또 오랜만에 신상 팔레트가 나왔더라고요. 컬러 이름 너무 귀여운데 만인의 이상형이래요. 저는 아이인데 컬러감이 코랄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나와가지고 봄 웜 톤 분들이 또 잘 어울릴 만한 컬러더라고요. 지금 이 안에 있는 브러쉬는 라인 빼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브러쉬라서 뭐 눈에 발라주기도 조금 모호한 느낌? 써주지 않고 우선 가장 먼저 이 컬러 사용해서 베이스 깔끔하게 잡아줄게요. 에뛰드 섀도우 질감이 엄청 얇게 나오고 가루 날림 없이 좀 착 붙는 그런 느낌의 제형이네요. 그리고 이 첫사랑 코랄 컬러 사용해줄게요. 저는 제가 라이트 톤이라서 그런 게 아니고 저는 진짜 예전부터 퍼스널 컬러 하기 전부터 완전 파스텔 파스텔한 진짜 우유 탄 듯한 컬러를 정말 제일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원하는 저의 추구미도 정말 다행히 봄 라이트, 여름 라이트 컬러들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이제 컬러들로, 색감들로 메이크업하고 있는데 또 오늘은 그 중에서도 조금 더 맑고 조금 더 이제 여리여리하고 좀 깨끗한데 또렷한 그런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해주려고 해요. 그게 딱 제가 원하는 추구미인 느낌이라서 또 그렇게 메이크업 해줬을 때 너무 예쁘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메인 컬러로 좀 깔끔하게 깔아줄게요. 이 색감 너무 예쁘죠? 요거는 살짝 자몽빛이 진짜 맑게 들어간 느낌이라서 화사하면서도 상큼한 컬러. 그리고 이 사회생활 만렙 컬러 사용해줄게요. 이 팔레트의 가장 진한 컬러가 이 컬러여가지고 이 컬러 가져와서 음영 좀 연하게 넣어줄게요. 생각보다 팔레트에 좀 어두운 음영 컬러가 많이 없고 이 컬러가 가장 어두운 컬러예요. 그래서 봄 웜 톤 분들도 좋지만 진짜 라이트 톤한테 조금 더 잘 맞게 나오지 않았나 싶고 속눈썹 안쪽으로 좀 진하게 음영 넣어주고 바깥쪽으로 살짝 블렌딩 해줄게요. 그리고 오늘 섀도우 영역은 눈매 따라서 약간 내려서 맞춰줄게요. 그리고 팔레트 신기한 게 똑딱똑딱 뗄 수 있는 그런 컬러들이 있더라고요. 요즘 커스터마이징하는 팔레트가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싱글 컬러들 그냥 구매해서 팔레트로 이제 만들어 놓는 그런 팔레트도 많이 생겼잖아요. 홀레카홀레카, 투쿠라는 브랜드에서 그렇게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 에뛰드에서도 이 밑에 컬러들 있죠? 이게 이렇게 똑딱 하면 떼져요. 약간 자석처럼 되어 있거든요. 이 컬러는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서 블러셔로 겸용으로 사용하는 컬러로 나온 것 같은데 이것도 이렇게 탈부착이 돼가지고 여분 컬러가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랑 바꿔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근데 내가 완전 원하는 컬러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이 트윈으로 좀 바꿀 수 있는 제품들이 나와 있더라고요. 컬러들 확인하시고 조금 더 그 컬러가 좀 좋은 것 같다 하면 바꿔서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같은 컬러로 언더 살짝 음영 넣어주고 라인 그려줄게요. 저는 또 은근히 또렷한 거를 또 좋아해가지고 아이라인 점막도 채워주고 눈매 따라서 내려서 그려줄게요. 그리고 뷰러! 뷰러로 속눈썹 꼼꼼하게 집어주고 뒤집어서 언더 속눈썹도 찝어줄게요. 요즘은 위에 속눈썹은 이제 가닥 속눈썹 붙여주고 언더에도 속눈썹 좀 예쁘게 잡아주는 걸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속눈썹. 제가 추구하는 약간 추구미가 완전 말랑뽀용하고 좀 사랑스러운 그런 느낌에서 플러스 또렷함이라고 했잖아요. 또렷함이 너무 진하면 안 되고 진짜 깔끔한데 또렷한 그런 느낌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속눈썹 붙이는 게 그 깔끔한데 또렷함을 조금 더 도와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렷함을 좀 살려주기 위해서 하늘하늘 좀 붙여주고 이렇게 다 붙여줬어요. 그리고 마스카라 사용해서 속눈썹 뭉쳐줄게요. 이 에뛰드 닥터 마스카라가 진짜 속눈썹 뭉쳐주는데 너무너무 예쁘게 잘 되거든요. 그래서 우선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 가지고 오긴 했는데 또 마스카라 신상이 나왔어요. 유주가 궁금하다고 해줘가지고 그것도 제가 구매해봤는데 이따 언더 속눈썹 할 때 한번 사용해볼게요. 그리고 제가 또 까먹었어요. 깜빡 깜빡. 언더 마스카라 해주기 전에 이 삼각존 채워줄 건데 또 신상이 나왔거든요. 투쿨포스쿨 스머징 라이너예요. 이것도 컬러가 좀 꽤 다양하게 나왔는데 저는 이 이 호 퍼지 컬러 가지고 왔거든요. 이 컬러가 살짝 붉어서 이 언더에 싹 이렇게 넣어줬을 때 자연스러우면서도 예쁘더라고요. 먼저 이 앞에는 펜슬 타입으로 나와서 언더 좀 트여주고 싶은 삼각존 부분에 이렇게 발라주면 되는데 확실히 컬러감이 붉어서 이렇게 이렇게 발라주고 뒤에는 이렇게 짧은 브러쉬가 있어요. 이 브러쉬로 이렇게 살짝 풀어주면 되는 이런 제품이에요. 뒤에 펜슬 타입으로 편하게 그려주고 사실 섀도우로 해주면 되지 굳이? 라고 처음에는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컬러감도 너무 자연스럽고 이 언더에 발라줬을 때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사용해주기도 너무 편해서 은근히 손이 되게 자주 가요. 그리고 오늘 애교살은 이 투쿨포스쿨. 이 투쿨포스쿨이 이 언더 이 애교살이 좀 강한 것 같아요. 이 컬러도 너무 예쁘잖아요. 딱 면을 채워주는 느낌이라서 애교살이 진짜 통통해 보일 수 있게 해주는 이런 제품인데 진짜 딱 컬러감이 너무 참해가지고 예뻐요. 제가 또 얼마 전에는 언더에 발라준 게 컨실러가 좀 뭉쳐가지고 아 너무 안 예쁘다 싶었거든요. 근데 그 위에 얘를 발라주니까 그거를 싹 걷어주면서 얘가 너무 예쁘게 발리더라고요. 너무너무 잘 썼잖아요. 그리고 마스카라 신상 요거 뮤드 스키니 컬링 마스카라 애쉬 브라운 컬러인데요. 뮤드의 스키니 컬링 마스카라는 기존에 있었는데 컬러가 추가가 됐더라고요. 이번에 메이크업 아티스트 다인쌤이랑 같이 만드셨다고 하는데 저는 특히 언더에 이 뮤드 마스카라 바르는 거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이 어플리케이터가 되게 얇아가지고 애교살에 발라주기 너무너무 편하고 딱 깔끔하게 발리는 느낌이라서 이 컬러감은 정말 그냥 딱 애쉬 브라운 컬러예요. 생각보다는 컬러감이 조금 또렷해서 컬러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아주 얼굴이 지금 빵빵하죠. 쉐딩을 넣어줄 건데 쉐딩도 신상! 노베브 볼륨 디테일 쉐딩 팔레트 일 호 taupe gray 컬러입니다. 이렇게 파우더 타입이랑 이렇게 쉐딩 컬러로 나왔어요. 쉐딩 컬러는 진한 컬러랑 조금 더 연한 컬러 이렇게 두 가지로 나와가지고 이렇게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먼저 저는 이 컬러 사용해볼게요. 이거는 같이 나온 쉐딩 브러쉬거든요. 사실 이거 코 쉐딩 넣기엔 너무 큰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쉐딩 컬러 되게 자연스럽고 괜찮죠? 근데 생각보다 가루 날림은 없는데 발색이 잘 올라오는 편인 것 같아요. 음영이 되게 잘 들어가거든요. 저는 지금 연한 컬러만 사용해주고 있는데도 이렇게 충분히 이렇게 또렷하게 연출할 수 있어가지고 딱히 진한 컬러를 많이 안 써도 될 것 같더라고요. 기존에 제가 좀 자연스럽게 잘 사용했던 쉐딩들이 다 이런 그레이 컬러가 조금 들어간 컬러였는데 그런 컬러들은 아무래도 좀 밝은 컬러들이 많아가지고 특히 그런 흰기가 좀 많이 들어간 좀 밝은 컬러들은 화면에도 잘 안 잡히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조금 더 진하게 해주는 편이었는데 여리여리하게 또 연출이 가능하고 좀 더 사용해주면 진짜 또렷하게 음영이 들어가가지고 진짜 편해요. 여러 번 터치 안 해줘도 돼서. 근데 그만큼 또 초보자분들은 발색을 조금씩 하시는 게 중요하겠죠? 애교살 그림자 너무 예쁘게 잘 들어갔죠? 컬러가 진짜 자연스러워요. 그리고 턱 쉐딩 해줄 건데 이런 큰 브러쉬 사용하기에는 쉐딩 크기가 조금 모자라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은 조금 아쉽긴 했는데 컬러감이 너무 자연스러워가지고 그래도 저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묻혀서 사용해주고 있어요. 턱 쪽에도 쉐딩 넣어주고 그리고 이쪽 이 파우더 브러쉬는 볼륨을 또 채워줄 수 있는 용도라고 하더라고요. 좀 채워주면 좋은 이쪽 이 애플존. pressed 타입의 파우더랑은 완전 다른 느낌이고 엄청 블러링하게 살짝 좀 tone up을 시켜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엄청 블러 처리해놓은 것 같긴 하네요. 다크서클이 좀 진해서 좀 칙칙해 보이는 경향이 조금 있었는데 이쪽을 또 같이 채워주니까 살짝 조금 더 살아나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살짝 밝혀진 거 느껴지시나요? 그리고 같이 밝아지면 좋은 부분, 턱 쪽, 미간부터 콧대 쪽 약간 광이 또 자르르하게 돌면 또 안 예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같이 연결해가지고 해주면 또 콧대도 살짝 높아 보이면서 음! 살아난 것 같죠, 약간. 네, 코끝도 하고 싶어지는데요. 코끝도 살아나려나? 이런 느낌. 약간 면을 채워주는 하이라이팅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오늘 블러셔 사용해줄 건데 블러셔도 신상이에요. 클리오 에어블러휘 블러쉬 십사 호 peach pink bubbling 컬러입니다. 에어블러휘 신상 컬러가 나왔는데 이번에 나온 그 런드리 에디션? 그 제품이 진짜 색감들이 하나같이 다 예뻐요. 라이트 톤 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만한 흰기 좀 가득 들어간 컬러들이 네 가지가 출시가 됐거든요. 근데 그중에서도 오늘은 조금 제가 선호하는 peach pink bubbling 컬러 가지고 왔는데 이게 또 색감이 흰기가 가득하고 약간 참한 컬러거든요. 그래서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또 이 에어블러휘 블러셔는 매끈하게 좀 반짝이는 그런 느낌으로 발려가지고 텁텁해 보이지 않고 되게 예쁘게 올라가요. 흰기 진짜 가득하죠. 이번 컬렉션은 진짜 라이트 톤 분들이 누우시면 됩니다. 완전 참한 느낌이라서 또 이번 영상이 딱 설 연휴 때 올라가거든요. 근데 그에 맞게 제가 원래 약간 원했던 추구미가 좀 깔끔, 청순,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설날에 한복 입고 하기 너무 좋은 그런 느낌이에요.
요즘 저는 한복 안 입긴 하지만 색감 너무 예쁘죠? 그리고 립 사용해줄 건데 오늘 이것도 요 신상도 가져와 봤거든요? 에이오유 매트 포슬밤 삼 호 코튼밤 컬러로 가지고 와봤는데 되게 진하더라고요. 컬러감들이 엄청 다들 어둡고 진해가지고 살짝 좀 걱정이 되긴 하지만 일단 좀 베이스 컬러로 한번 깔아보려고요. 약간 질감이 크림 블러셔 같은 느낌이에요. 발랐을 때는 생각보다 이런 컬러보다는 조금 더 화사하게 올라오네요. 얇게 발랐을 때는 이런 느낌이고 진하게 발라주면 조금 더 이렇게 좀 진하게 올라갈 것 같은데 이 정도로 좀 마무리하고 조금 더 자세한 리뷰랑 다른 컬러들 발색은 다음 영상 이제 또 신상 또 모아 모아서 리뷰해볼 거거든요. 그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립은 이거 가져왔어요. 이게 컬러감이 진짜 예뻐가지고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약간 그 엔믹스의 회원 커버 메이크업 때 이 제품을 사용했었는데 이 컬러가 진짜 예뻐요. 딱 봄라이트 형광등 켜주는 컬러거든요. 그리고 이 립에 위에 진짜 올리면 예쁜 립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아직 출시가 안 됐어. 그래서 영상에서 보여드리기가 조금 죄송해가지고 오늘 안 가져왔는데 한번 좀 발라볼까요? 지금 조금 아쉬워서. 대신 사실 원제품도 있는데 샘플 컬러 이것도 곧 출시되거든요. 여러분 진짜 예쁘니까 기대하셔도 좋아요. 글로우한 광이 진짜 예쁜데 예쁘죠 여러분? 이거야 이거. 이렇게 해주면 오늘 메이크업 끝입니다. 제가 또 헤어를 또 예쁘게 하고 와볼게요. 짠! 여러분 헤어까지 다 하고 왔는데요. 저는 이렇게 좀 따은 머리를 좀 좋아하는 편이어가지고 머리 예쁘게 따았습니다. 오늘 따끈따끈한 신상 제품들로 제 추구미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제가 곧 신상템 리뷰도 모아 모아 가져올 테니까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시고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럼 우리는 댓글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